Good morning. 오늘은 날씨가 봄 날씨. 아침에 이렇게 선선하게 11도부터 시작하네. 오늘 어제 낮 기온이 22도였는데 오늘은 20도. 그래도 아침 날씨가 좋았어요. 이거 키 작게 키운다고 다 잘랐다가 포기했더니 이렇게 포기포기마다 마디마디마다 이렇게 꽃봉오리가 올라오네. 이제 요게 어제, 오늘, 내일. <laughs> Yesterday, today, tomorrow. 그 보라색 하얀 꽃이 펴서 보라색, 연보라색으로 이렇게 하는 그런 꽃몽오리가 이렇게 그동안 다 잘랐는데 작게 크라고. 근데 풍성하니 포기하니까 이렇게 <laughs> 마디마디 다 꽃이 올라오네. 자연 그대로 놔야 되는 거라니까. 이렇게 아, 날씨가 햇살이 따뜻하고 좋아요. 이거를 해야 되는데 양쪽 팔 날개가 다 깎여 가지고 가슴 아파서 이거를 못하는데 포도 새순이 나오네. 저 새순이 나오면은 꽃이 바로 나오고 열매 붙어서 나오는데 큰일 났다. 일이 많아요. 아유. 봄꽃이 저희들 스스로 다 이렇게 준비하고 나오니까 이렇게 꽃몽오리 이렇게 군자란, 아유, 그냥 즐겨주면 되는데 그 즐기는 것도 못하고. 아우, 이 잡초 이거 비온 후에는 뽑아야 되는 건데 뽑을 수가 없어요. 이렇게 데이지 색깔이 너무 곱게 이쁘다. 이 자리에다 그냥 푹 박아야 되는데 안 박고 화분째 놨거든요. 근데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. 저 뒤에도 꽃이 어떤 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요거 이게 덴드로비움. 아유, 이렇게 꽃 하나 한 송이가 이렇게 저 위에도 하나 나온다. 이렇게 저 위에도 항상 나오는데 왜 안 나오나 했더니 이렇게 나왔어요. 군자란 덴드로비움 봄꽃들이 이렇게 피어져요. 아이고 아이고.
아유, 얘네들은 심비디움 흰색은 너무 이쁜데 이렇게 또 너무 지저분하게 져가지고 그래도 아쉬워서 못 잘라버려요. 이렇게 아쉽다. 아홉 송이를 그냥 잘라 먹어가지고. 오, 와우 와우 와우. 여기 벌써 아이리스 보라색 꽃이 꽃봉오리 나오네. 두 송이 피는데 왜 두 송이만 나오냐? 잡초 좀 봐. 아유, 진짜 잡초 징그러. 징그런 잡초. 아이고, 아이. 아이고, 벌써 이렇게 아이리스가 이렇게 나왔어요. 얘네들은 다 지네. 겨울꽃은 지고 얘네들도 봄꽃인데 일찍 피고 일찍 지네. 여왕의 눈물. 커피도 다 죽어가더니 다시 자라나고. 아이고, 이거 다 잘라줘야 되나? 잘라줘야지. 또 새로 영양을 꽃대를 쭉쭉 올릴 텐데 이게 다 작두칼을 못 써서 작두가위. 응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빠 봐야 정신 차리지. 좀 나을만 하니까 수영 한번 가지고 부족하다고 한 번 더 하려다가 이 모양 요꼴이 나가지고. 다리 기운 좀 얻자고 근육 운동 좀 하자고. 아우, 걷기 하러 갔다가 이 뭔 일인지. 두 송이가 피면 이쁘겠다. 갈랑코에는 속에 처박혀서 꽃이 펴요. 이렇게. 아, 이뻐, 이뻐, 이뻐. 덴드로비움 씨 터졌네. 여기 씨 터졌어요, 이거. 그러니까 어디서 이렇게 나올지 모른다니까. 이렇게 대명석곡은 일찍 나오면 안 된다니까. 제때 나와야 돼요, 얘네들도. 제비꽃처럼 이쁘네.
이렇게 이뻐요, 이뻐. 이렇게. 오, 예, 너네들 다 폈어, 그대? 2, 3일만 안 봐도 이렇게 다 폈어. 응? 아. 가슴 통증이 약을 안 먹고 나왔더니 그냥, 아이고, 그냥 울려요. 뼈가 울려. 이렇게. 아, 이쁘다. 퍼플에 안에는 하얀데 퍼플 컬러가 이뻐요. 향기가 굉장히 좋아요, 이게. 너희들도 참, 물 먹어야 되겠다. 이렇게 때가 되면은 맞춰서 이건 하얀 꽃, 핑크색도 어디 있는데 어딨지? 이건 시들었네. 이거 물 줘야 되겠다. 하루 이틀만 안 나와도 물 주세요 졸르는 녀석들이 있어요. 아우 이뻐. 아우 이쁘다 이쁘다. 난 이런 꽃이 너무 이뻐요. 2층 발코니 난간에 꽃을 요거로 데이지를 해야 될까? 그래도 이건 금방 계절꽃이라, 펜지가 1년 꽃이라 뭐죠. 이건 또 언제 날라와서 여기서 이렇게. 아이고, 얘네들은 난리 나요. 아이고, 뽑을 수가 없네. 아이고, 뽑을 수가 없어요. 녀석도 흰색이구나. 벌써 피고 지는 녀석들. 얘들 잡초 풀 좀 뽑아줘야 되는데. 꽃이 봄꽃이 양란이 이렇게 꽃이 나온다니까 꽃몽오리가 얘가 쭉쭉 늘어져요. 작년에 폈던 거 쭉쭉 늘어지는 꽃이 한 15송이 작은 꽃이 여기도 많이 커졌구나. 얘네들 쑥쑥쑥쑥 쌍둥이로 나와. 저 잡초 좀 뽑아줘야 되는데 아직은 할 수 없으니까 참자. 이게 퍼플 핑크 덴드로비움. 베고니아도 으저저저저저 꽃 피고.
아이고, 이렇게 벌써 얘는 졌네. 벌써 할미꽃처럼 축 처지고 말랐어요. 응? 저 안에도 있는데 저것도 꺼낼 기운이 없네. 어? 저기 꺼내서 꽃을 봐야 되는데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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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직까지도 건강해요. 애들이 9월까지 4, 5, 6, 7, 8, 9, 6개월을 핀다니까 지금 8월이니까 9월 바로 오는데. 금전수. 아이고, 크냐. 안 떨어지고 잘 크고 있네. 아, 이제 애들이 어이구 학원 가는 시간이 돼서 나오네 지금서. <laughs> 아싸, have a good day. 잘 갔다 와. 응. 공부 잘하고 와. Bye, have a good day. <laughs> 며느리가 아침에 출근하면서 데리고 가요. 주말에는 학원에서 또 일한다고. 아이고, 2주 있으면은 애들 데리고 또 친정에 봄방학 되면은 비행기표가 비싸다고 미리 2주 정도 미리 갔다 온다고. 에이고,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싶은 거 한다고 주말에 일하니까 또 잘하는 짓이지요. 아이고, 너도 폈구나. 9월의 장미, 9월의 여왕. 심비디움. 지금 이렇게 파랗게 연두빛을 많이 띠고 나와서 이제 노랗게 빨갛게 지는 이게 9월에 뭐 화짝 펴요. 그래서 9월의 여왕. 요거 한 대는 좀 외롭다. 하나는 저 뒤에서 피고 있는데 이렇게 등 돌리고 있어가지고 이쪽에 두 개가 한꺼번에 이렇게 펴주면은 풍성하니 좋은데, 아이, 올해는 네 개밖에. 그나마도 화분이 두 번이나 넘어져가지고 이거 안 잘라준 게만 다행이지. 바람만 불면은 그래서 아, 좋다. 이뻐요. 이렇게 저 빨간 거 보면은 이 제비 새끼들 혓바닥 같아. 짹짹짹짹 먹여주세요 하는 것 같아. 아우 시끄러워. 아우 시끄러워. 파파야 열매도 막 주렁주렁 주렁주렁 열려 있어가지고 이렇게 이거 좀 큰 다음에는 썰어가지고 깍두기처럼 김치 담가 먹기도 해요. 딱딱한 거 노랗게 익으면 먹으면 맛있지만은 여기 이 동남아시아인들은 그렇게 매운 고추 비벼가지고 먹기도 하더라고. 우리 김치하고 똑같아. 그 하는 거 보면 젓갈 넣고. 아 이쁘다. 이뻐. 작년에 군자란이냐 문지란이냐 하던 거 이렇게. 새끼는 어디 갔어? 새끼 뒤집어진 거. 다시 뒤집어진 거 제껴놓고서 키웠더니 하나 둘 세 송이 세 포기 벌브라서 세상에 이게 뭐야. 잡초 화분이네. 아이고, 애들 나가는 거 보려고 따라 나와서 그래도 할머니나 애들 나가는 거 보는 게 딱 좋아요. 신나게 나가지. 이렇게. 응. 이거, 응, 떨어졌다. 아이고. 아, 아자리아가 일찍 피고 일찍 지고 올 봄에는 아이, 지는 모습이 지저분해. 이렇게 이쁜 화사한 꽃들은 특히 더 지저분하게 지는 것 같아. 너무 아까 아쉽다. 그래도 계속 다 피는 것 같아. 아이고 아이고.
저기서 보지도 못하고 처박혀 폈네. 이거 대명석꽃. 아이고, 저렇게. 올해는 하나, 여기는 4개 5개 펴야 되는데 안 나왔어요. 겨울에. 올해는 해갈이 하나봐. 이 녀석은. 어? 해갈이하고 저쪽에 하나 나오고, 작년에 많이 피더니 올해는 해갈이에요. 이거 이거 저거. 에이구. 새끼들이라 그런지 꽃이 하나씩 올라오기는 하는데, 좀 늦게 올라오긴 해도 올라오네. 이렇게. 이거, 요게, 아이고, 요거 하나 완성한 거. 아우, 이쁘다. 꽃송이가 요 커졌어요. 이렇게. 요거 피면 노란색이 있어서 자주빛이 노란색이 참 이뻐요, 얘가. 그래서 이거, 이 난 하나 푹 갖다 주고 바꾸자 해가지고 바꿔온 녀석인데 너무 조금 줘가지고 서운했지. 요거 두세 개 줘가지고 1년 동안 이렇게 포기 나눠가지고 맨날 새끼 내서 갈랑코에라 이게 뚝 잘라서 묶기만 하면 새끼 나는 거는 쉬우니까 1년 동안 화분 3개 만들었어요. 이거 하나, 저거 2개. 와, 이거 뭐 꽃이야. 꽃봉오리가 이렇게 나오니까 여기도 나. 2개, 하나는 어디 갔지? 아, 저기 하나. 저도 큰데 꽃은 안 펴요. 새끼라 그런지 늦게 피느라 그러나. 요거 꽃몽오리는 안 나왔어 하나도. 이거 햇빛이 많이 찌는 데라 아침 햇살 들어온 데라 놔뒀더니 이게 하나 둘 세 개 이렇게. 잊어보이지도 않아요. 화분 하나 쑥 뽑아갔는데 양란 비싼 건데 세상에. 요거 세 개 요 정도밖에 안 줘가지고 세 개, 이건 5개네. 와서 막 무조건 반 잘라서 새끼 내고 반 잘라 새끼 내고 그냥 반띵 반띵해서 1년 내내 이거 벌써 2년의 횟수를 그러니까. 작년 겨울, 올겨울 두 번 겨울 지냈네. 아, 그렇게 해서 만든 화분 3개. 이걸 좀 많이 만들 거예요. 이쁜 꽃들이 있어요. 이렇게. 신경 안 쓰고, 갈랑코에는 정말 신경 안 쓰고 꽃몽오리 많이 올라오는데, 봄꽃이 봄 2층에 치워놨으니까 이런 것도 또 저 밑으로 푹푹 화분 갖다 집어넣어서 또 놓고, 때만 되면은 꽃을 피워야지 이쁜 녀석들. 꽃을 피워야 사랑받는 녀석들. 얘네들 꽃은 안 피지만 꽃 자체, 몸매 자체가 꽃이 이렇게 이뻐요. 저기 매화 호야도 저렇게 색깔이 겨울엔 색깔이 저렇게 자주빛으로 변했다가 해를 보면은 이제 연두빛으로 돌아와요. 꽃이 이뻐서 좋아 좋아. 이 호야 꽃이 이렇게 색깔이 잘 추우면 이렇게 해 받아서 따뜻하면 색깔이 변해요. 이렇게. 아, 춥다. 날씨가 괜찮아서 그냥 나왔더니 가운도 안 입고 그냥 나왔더니 너무 추워. 추추추. 커피나무도 잘 자라고. 아, 이것도 잡초 만났네. 이거 버지니아. 이거 설화라고 했는데 버지니아 플랜트. 꽃도 안 보이고. 꽃도 안 보이고. 얘는 겨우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이렇게 쬐끄만 꽃이 피고 지고 하얗게 팝콘 같아. 팝콘. 팝콘. 봄 되면은 얘네들도 꽃을 많이 필 거예요. 에어 플랜트. 아이, 친구 좀 보러 가려고 했더니 친구 좀 만나야 되는데, 아, 올해는 한 번은 못 봤으니. 에이구, 맨날 나 아프다고 기도해주는 우리 목사님 친구. 아, 만나자 전화 기다릴 텐데 내가 또 이래가지고 내가 미안해서 창피해서 또 사고 났어. 연락도 못했어. 아직도 아프나 괜찮을 텐데 걱정할 텐데 연락도 못했어. 이렇게 꽃송이 나오나 이렇게 나오는 거야. 꽃에 이렇게 품고 나와요. 꽃봉오리를. 여기 나왔다. 하나, 두 개, 두 개 다 꽃봉오리를 품고 이렇게 나와요. 이렇게.
여기도 나오고 꽃봉오리 뿜고 이게 작년에 이거 화분 색깔이 안 보일 정도로 꽃을 많이. 아 뭐야 놀랬잖아 이게. 민달팽이 집도 없이 다닌 노숙자 달팽이. 응? 노숙 달팽이. 아유 이렇게 꽃 피는 게 너무 좋다. 노란 저기 나왔다. 노란 군자란 꽃봉오리가 햇빛 따라서 나왔어요. 요거 노란색 군자란 꽃. 저 뒤에 몇 개, 이쪽에 하나, 두 개, 지금 보이는 게, 눈에 보이는 건 두 개인데, 작년에도 보면은 네 송이, 다섯 송이 핀 것 같아. 이렇게. 아우, 또 왜 이렇게 놨어, 아롱. 이게 뭐야, 이게. 응? 내 화분 저거 군자란 또 빼먹었어? 이거 군자란 이거 또 이렇게 놨어? 야, 이거 이렇게 잘라가지고 꽃대만 이렇게 했는데도 꽃이 펴요. 이게 꽃대가 다 수분이라서. 화분 가져와. 그거 말고 얘 화분. 어? 그 쓰레기통 그거 뒤집어 놨어? 예, 예. 아, 또 어디 있나 화분? 화분 가져와. 얘 거. 얘 집 갖고 와. 얘 집 갖고 와. 작은 거, 그 큰 거 말고. 하나, 둘, 셋, 네 개. 다섯 개 같은데. 네 개밖에 없어요. 세 개, 네 개. 야, 얘 집 갖고 와. 얘 거. 얘 거 화분 갖고 와. 어? 찾는 척만 하지 말고. 여기도 이렇게 얼렁머리. 아우, 얘가 제일 먼저 폈어. 아, 울렁거려. 응?
임시 새방이라도 가야지. 이게 지금 올라와서 피기 시작하는데 왜 이렇게 만들어놨어? 올해 첫 장미. 내가 제일 좋아하는 장미. <laughs> 컬러가 참 좋아요. 이렇게, 저쪽에 노란색에서 핑크 빨강으로 변하는 거 겨울 장미 한 송이 있었다. 이렇게. 잠깐 그래도 요거 물만이라도 주고 들어가니까 다행이네. 아유, 요거 노란 꽃이 싹 피기만. 아우, 이뻐 이뻐. 벌써 기다려져. 좋아 좋아. 이제 봄이 왔으니까 베고니아가 꽃이 필 텐데, 오, 벌써 나온다. 꽃몽오리가 벌써 나오네. 이 이파리가 안 보일 정도로 꽃이 펴야 되는데 이렇게 돌봐주지 않은 거. <laughs> 세상에 세상에. 아이고, 그래도 계절이 되니 이치들은 찾아오는데 꽃몽오리가 이렇게 빠글빠글 많이 나와요. 예, 꼬부리 베고니아. 아유, 잠시 봄날의 아침입니다. 아, 추워, 추워. 추워요. 아직까지 11도야 아침에. <laughs> 4, 5도에 비하면은 최고지만은 그래도 추워요. 서늘한 봄. 그래도 햇살이 좋아요. 아직 햇살이 안 들어온 시간이라. 헤헤. 즐거운 주말입니다. 얘들이 말라가지고 다 내려서 물 주느라고. 이렇게. 아이고, 돈나무 돈돈돈돈 계속 이렇게. 너도 말랐구나. 물을 주인이 부실해서 물을 안 줬더니 이러고 있어요. 에이.
아이고, 행운이 오다가 말고 그냥 간 이유를. 아이고, 아이고, 이럴 수가 없어. 활짝 터져야지. 아이고, 이러니까. 그냥 애군 운 때문에 딱 생쳐야지. 세상에 이게 뭐냐고. 이렇게 이뻐요. 컵 한 잔 먹으면서 친구하고 같이. 아, 키가 커. 의자 높이보다 크니까 한 60cm? 50cm, 60cm 되는 것 같아. 좋아, 좋아. 하하, 이쁘다. 엄마가 가든에 심심하지 말라고 이렇게 선물 보내주고 받아오고. Thank you, thank you.